쪼물딱.
십이 점 십구 패치 뜬금없이 정글로 rework된 블리츠 후랑크 소시지. 실제로 rework된 블리츠크랭크의 jungling 속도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크로 막히며 교전 능력 또한 엉덩이가 쪼물딱해지는 수준입니다.
뭔 소리지?
그래서 오늘은 rework된 블리츠크랭크 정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온몸을 뒤덮고 있는 강철이 국밥보다도 든든한 이 녀석의 이름은 민머리 깡통벌레입니다. 닌겐은 저마다 자기만의 개성이 있기 마련이지만 개성이 넘치다 못해 홍수가 나버린 상대팀.
상대 이거, 아니 상대 뭐가 원딜이고 뭐가 뭔지를 모르겠네. 뭐지?
요즘 천상계 유저들이 주로 사용한다는 삼 캠프 삼 렙 ganking 동선을 사용하여 top으로 올라온 민머리 깡통벌레.
Top 갑니다. 맞서도 싸 맞서 싸워 맞서 싸워 top 맞서 싸워.
이를 알리가 없던 알리오 올리오가 아니라 수풀 속에 유미가 있는 힘껏 점프를 하자 민머리 깡통벌레가 점멸 팔콘 펀치로 렝가를 띄움과 동시에 평타 평타 칸타타 치코리타 포카리스에타를 때린 뒤 도망가는 렝가의 뒷덜미를 고무고무 쪼물딱으로 덥석 닦아쳐버리면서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뭔 소리지? 그렇지. 어, 큰일났다. 죽었네.
이번엔 bottom에 데려온 민머리 깡통벌레가 제라스바라시한테 더블유 평타 이 평타 평타를 때려 트리스타나를 쓰러뜨린 뒤 다시 한번 평타 칸타타를 때려 제라스를 쓰러뜨리고 소라카한테 평타 그랩 평타 팔콘 펀치를 꽂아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뭐야? 어디 갔어? 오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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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쪼물딱.
마이! 약팔이가 아니라 세다니까?
미드에서 넬름매개 두꺼비를 사냥 중인 에이트럭스. 이때 그레이브즈가 등장하자 민머리 깡통벌레는 신속하게 합류하여 삐걱거리는 손바닥으로 넬름매개 두꺼비의 탐스러운 뱃살을 쪼물딱 만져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좋은데?
쪼물딱.
오히! 어, 좋은 호흡이었어, 에이트럭스. 사실 내가 킬을 뺏어먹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뭐지 티비? 착각입니다.
다시 한번 미드에 온 민머리 깡통벌레가 더블유 평타 이 평타 평타 칸타타를 때린 뒤 넬름매기 두꺼비의 점멸을 예측해 그랩을 맞춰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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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해줘!
쪼물딱.
나이스. 마이!
뚜벅 초대 주제에 겁도 없이 수풀에 뛰어드는 어리석은 bottom 녀석들. 이에 민머리 깡통벌레가 순식간에 점멸 그랩을 맞춰버리면서
Bottom 한번 가야겠다. 어!
넬름매기 두꺼비의 촉촉하고 쫀득한 배때기살을 잊지 못하고 또다시 미드에 찾아온 민머리 깡통벌레가 더블유 평타 평타 칸타타 알리스타를 때린 뒤 그랩을 맞추고 평타 평타 치타 소나타를 때림과 동시에 백만 볼트를 터뜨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내가 왔다. 와타시가 와타시.
쪼물딱.
잉? 마이! 어어어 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
늑대를 사냥하는 것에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양손을 모아 대가리를 찍어버리는 피도 눈곱도 없는 무자비한 민머리 깡통벌레.
고영표는 에바죠 진짜. 아니 갈 수는 있어요. <laughs> 야, 불츠 이거 치명 타면은 양손으로 대가리 찍어버리네? 처음 알았. 내 블루 어디 갔냐? 뭐지? 맞습니다. 제가 미드 이 대 일로 이겨드릴게요 대신.
미드에서 두 명을 상대로 끔찍하게 살해당한 에이트럭스.
근데 렌가가 오는 거는 쉬...
이에 분노한 민머리 깡통벌레가 더블유 평타 이 평타 평타 칸타타를 때림과 동시에 그레이브즈 평타를 무빙으로 피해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착각입니다. 우후!
상대 멜렘의 동선과 현재 위치 그리고 선풍기의 바람세기를 파악하여 그레이브즈의 다음 행동을 예측하는 민머리 깡통벌레.
아, 바위게도 뺏어먹으려 했어 방금. 인정? 어? 이거 블루 나오거든요, 그브? 그럼 그브가 이 블루를 먹으러 올 거란 말이야? 그럼 내가 여기서 한 번에 녹이는 거임, 그브를. 어떤? 이 블루를 먹으러 와요.
이때 그레이브즈가 나타나자 민머리 깡통벌레는 재빠르게 더블유 평타 E 평타 평타 칸타타 치코리타 포카리스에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백 퍼센트 확률로.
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민머리 깡통벌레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사냥을 개시합니다.
<laughs> 제, 제 그랩 당할까봐 일부러 더블유 못 쓰는 거 봐. 난 없었는데 그랩. <laughs>
어디선가 풍겨오는 그윽한 똥내음. 이때 그레이브즈가 수풀에 숨어 핑크 와드를 미끼로 던져봤지만 눈치 빠른 민머리 깡통벌레에게 그런 허접한 수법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가는 척 하다가 일로 올라가면 그브가 요한에 쓱.
민머리 깡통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Oh my god. 끝.